마봤냐 말아. <laughs> 진짜 남편분이 입을 꾹 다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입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피해야 할 배우자 유형 무엇이 있을까요? 이런 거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제가 사실 다른 채널에 가서 인터뷰하거나 영상 찍을 때 무조건 꼽는 것, 바로 회피형의 사람은 배우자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다른 채널에서 이 회피형의 사람은 배우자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제가 열변을 토하면서 얘기한 것을 보고 저희 채널에 변호사님, 저는 아니나 다를까 회피형 유형의 배우자를 만나서 너무 힘듭니다 하고 사연을 보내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과연 어떤 내용일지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연자분은요, 결혼한 지 삼 년 차의 아내분이십니다. 이제 남편하고 연애를 한 이 년 정도 하다가 결혼을 했고 두 분 사이에 자녀는 없다고 해요. 연애할 때 이 남편의 정말 좋은 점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진중하고 과묵하게 혼자 이렇게 잘 해결하는 그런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왜 이런 모습이 좋았냐고 하면 아내분의 아버지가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너무 이제 말을 많이 해가지고 엄마랑 다툼이 좀 크셨다고 해요. 그래서 뭔가 어떤 일이 발생하면 진짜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했었어야지. 당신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러면 엄마가 맨날 그만 좀 말해, 그만 좀 말해, 알았어, 알았어. 약간 이런 다툼의 유형을 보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내분이 나도 모르게 아, 나는 남자라면 자고로 어떤 문제가 생겨도 흥분하지 않고 과묵하게 차분하게 이 상황이 해결될 때까지 기다리고 조용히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죠. 그런데 딱 지금의 남편이 연애할 때 그런 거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뭔가 다툼이 심해지면은 나한테 따지려고 들거나 이러지 않고 알겠어, 그러면은 나 좀 생각해 볼게 하고 그냥 탁 생각할 시간을 갖더니 음, 나 이제 다 풀렸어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연애할 때에는 너무너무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연애할 때 는 매력적이었다는 거예요. 결혼을 하고 보니까 우리 아빠가 훨씬 낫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사례를 보자면 사실 결혼 생활 하다 보면 다툼이 늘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뭐 당연하죠. 뭐 사사로운 거 하나도 이제 말싸움을 하게 되고 하는 건데, 가령 아니 왜 시어머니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야. 나 이런 거 좀 섭섭한데 이런 거 좀 중간에서 중재해주는 게 필요하지 않아? 지난번에도 시어머니가 나한테 그런 걸로 조금 어, 말씀하셨는데 내가 시어머니한테 뭐 용돈을 매달 백만 원씩 드리는 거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남편이 그래? 기분이 상한 거죠. 그러고 나서 남편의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아내가 뭐 어, 얘기 좀 하자. 그리고 이거는 지금 해결 안 되면 또 어머니 뵈러 가야 되는데 내가 또 어떻게 하냐고. 어, 당신 생각은 어떤지 얘기를 해봐.
마 맞냐 <laughs> 말아. 진짜 남편분이 입을 꾹 다물고 진짜 옆에서 얘기를 해도 핑 튕겨나가고 그냥 벽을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았대요. 그런데 꼭 해결해야만 하는 중요한 문제인 거잖아요. 그런데 남편이 이야기를 듣지도 않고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한 이 주 정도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여보 우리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는데 본인 혼자 기분 상한 게 풀렸다고 아무렇지 않은 듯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분이 하, 이제 좀 나랑 말할 거야? 그러면 그거 시어머니 그 용돈 문제 그거 어떻게 할지 좀 얘기 좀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니 이미 지난 일인데 왜 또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냥 아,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문제가 생기면 혼자 잠수 타고 꽁하게 있다가 나중에 풀려서 돌아오면 다시는 이야기를 꺼내지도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아내분 입장에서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해결은 안 됐지. 내가 이야기를 꺼내면 나만 괜히 꼬투리 잡고 트집 잡는 사람으로 몰아가지? 그런 일은 분명히 또 발생할 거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문제가 그냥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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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사사로운 것들이 많으니까 하나하나 나열하기도 정말 치사스럽고 구차할 정도로 정말 그냥 너무너무 많은데 아예 대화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차라리 우리 아빠처럼 꼬투리 잡고 그냥 그 상황에서 다 얘기하는 게 낫지, 이런 식으로 벽하고 얘기하는 것처럼 하면 도대체 어떻게 살 수가 있나 싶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회피형 성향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변화시킬 수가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사는 게 맞는지, 제가 하도 또 배우자 유형 피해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해가지고 미처 피하지 못하고 결혼을 해버렸는데 이거 이혼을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회피형 유형의 사람은요 정말 힘듭니다. 이렇게 회피형의 사람이 배우자여가지고 너무 힘든 경우에 이혼 소송 진행하는 과정도 진짜 힘들거든요. 왜냐면 소장 송달시켜도 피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피하다가 내가 더 이상 소장을 받지 않으면 공시송달이 돼가지고 패소할 수 있다, 그 상황까지 돼야 겨우겨우 소장 수령하고, 또 그 다음에 재판 잡히면 아 저는 아직 소송 준비가 안 돼가지고 한 기일 더 주십시오 해가지고 시간을 끌다 끌다 겨우겨우 변호사를 선임하고 막 그래서 시간을 막, 막 이 년 이렇게 막 끌기도 하거든요. 이혼 소송이라는 이 불편한 절차를 그냥 회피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아내분이 이 회피 성향의 남편분 때문에 얼마나 속상할지 제가 그냥 다 그 마음이 이해가 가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질문을 주셨으니까 답변을 드려야 되는데, 첫 번째 질문이 이 회피형 사람은 어떻게 관계 개선을 해야 되나요? 제가 이 남편을 바꿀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저도 그건 모르겠습니다. 제가 거짓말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는 당사자도 본인이 그런 유형이라는 걸 깨닫고 극복하려고 노력해야 되지, 옆에서 아무리 푸시한다고 해도 푸시를 하는 족족 도망가기 때문에, 아, 이거는 정말 저한테 용기 내서 보내주셨는데 사실 저도 이런 인간관계에 늘 고민이 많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회피형 유형의 사람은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이거에 대한 질문을 주신다면 그건 저도 아직 미숙한 미완성의 사람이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명쾌한 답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려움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어, 무조건 이혼을 해야 될까요? 하, 아닙니다. 우리가 뭐 어떤 큰 문제가 있어도 감내하고 살아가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 양나래 변호사가 회피형 이런 사람 피하라고 했는데 아, 시대가 만나서 결혼해서 지금이라도 모를까? 이런 건 절대 아니죠. 피할 수 있다면 사전에 알고 피해야겠지만 사람이 어떻게 모든 경우의 수를 예측하고 다 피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제 봤더니 회피형이니까 이혼해야 될까? 그것은 아니에요. 다만 내가 이렇게 사는 거 너무 속이 터지니까 진짜 너무 속상하잖아요. 남편분에게 좀 강하게 내 생각을 어필하는 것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회피형의 분들은요, 자기가 생각할 때 이 정도는 그냥 넘겨도 내 아내는 별일 없겠지 싶으면 더 철저히 무시를 해요. 그래서 나는 이게 너무 힘들고 이게 개선되지 않으면 정말 이혼까지 할 정도로 너무 힘들어. 이걸 좀 강하고 세게 이야기를 해야 그나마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바꾸려는 노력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진짜 이런 회피형 분들은 아, 이 정도는 회피해도 되겠지 싶으면 그냥 막 스스로 합리화하고 상대방의 그런 고통을 깊게 생각하지 않고 회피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정말 진지하고 강하게 나는 당신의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고 이게 정말 지속되면 이혼까지 진지하게 고민할 정도로 나 변호사 상담도 받았어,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당신 진짜 개선해줘야 돼, 이렇게 좀 강하게 내가 얼마나 큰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지 강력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견해. 네, 제가 오늘도 이렇게 사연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유튜브에 뭐 이런 유형의 배우자는 피해라, 뭐 이런 사람들이랑 반드시 만나지 말아라, 이런 게 아무리 많다고 해도 우리가 그런 걸 다 피해 갈 수 없고, 설사 그런 사람을 만났다고 해서 내 인생이 망했느냐, 아닙니다. 얼마든지 개선하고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 하나에 꼽혀가지고 속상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개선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